네, 안녕하세요, 원장님.
안녕하십니까.
네, 지난 시간에 이제 통증을 참지 마라. 그리고 전문의를 만나서 원인을 잘 알고 그에 맞는 치료를 해야 된다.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. 그러면서 이제 물리치료에 핫팩을 해야 될 경우, 또 이제 차가운 콜드팩을 해야 될 경우, 뭐 이런 거 전반적으로 설명해 주셨는데요. 그 외에도 물리치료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다고 말씀하셨어요.
예, 그렇게 전번 시간에 이제 초음파를 이야기하고 있었었죠.
네.
이제 그러니까 핫팩 같은 또 핫팩이나 또 paraffin bath라고 있습니다. 이제 파라핀 그 초를 이용해 가지고 열을 가하는 거거든요.
네.
이제 관절염, 손가락 같은데 관절염이 있고 할 때는 이제 파라핀을 해갖고 손 같은 데는 손을 초 속에 담굽니다.
아, 손을 거기다 담그나요? 파라핀 안에?
초 속에 담그면은 이제 관절염 같고, 그다음에 또 골절이, 손가락 골절이 돼가지고 손가락이 굳어 있는 경우에는 그 집에서도 할 수 있고, 이제 초를 해가지고 요렇게 하면은 초가 아주, 예, 한 60도 정도 되니까 꽤 따뜻하지요.
아, 네. 초가 이제 좀 따뜻하게 녹여 있는 상태인가요?
거기 해가지고 초를 담갔다가 이제 빼내갖고, 그러면 열을 가해주면은 이게 조직이 부드러워지니까
네. 네.
안 찢지 않고 무리 없이 이게 다시 원래 상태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.
네네.
그러니까 그건 열을 가하면 조직이 부드러워진다는 거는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되면, 우리가 목욕탕에 가서 한참 있으면은 손톱이 처음엔 딱딱하지만은 목욕탕에 한참 있으면 부드러워지고 막 이게, 예, 근육도, 예, 근데 이제 손톱 같은 데 보면은 이제 따뜻해지면 이게 손톱이 말랑말랑해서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.
부드러워지고. 네. 부드러워지죠. 근육도 이렇게 쪼글쪼글해지고. 네. 네.
평소에는 안 움직이는, 이제 그런 상태로 만들어 갖고 우리, 예, 그다음에 이제 연골이나 조직이나 인대 같은 걸 그런 상태로 만들 후에 이렇게 당겨주면은 조직이 손상이 되지 않고 늘어나지요.
그렇죠. 아, 안에 연골을. 아, 네.
그냥 상태에서 하면은, 예, 그냥 상태에서 당기면은 그 조직이 아프고 피나고 거기 상하거든요.
굳었던 조직을 손상이 안 가면서 늘어날 수 있는 요법. 아프고, 네, 네네네.
그러니까 부드럽게 만들면은 이게 특히 인대 같은 게 쭉 늘어나거든요. 이제 그래갖고 그걸 유지해주면은 이게 이제 굳었던 조직들이 이제 펴지게 되죠. 그래서 이제 초음파를 쓰게 됩니다.
네.
그러니까 이제 파라핀이나 핫팩 같은 거는 피부에서 몇 미리 이상 못 들어가거든요. 한 2, 3mm 정도 들어가고 마는데, 초음파를 사용한 열은 한 4cm, 5cm까지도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.
아, 네. 아,
깊이 들어가니까.
네네. 네. 근데 어떤 조직에 뭐 좀 나쁜 점이라든지 해가 되는 거는 없을까요? 초음파?
그러니까 초음파, 그 아주, 그러니까 초음파를 할 때는 그 vigorous heat이라 그럽니다. 그러니까 아주 강력한 열이죠. 근데 이제 초음파는 이 핫팩은 되면 뜨거우면 아, 뜨거라 하지만은 초음파는 그걸 못 느낍니다.
못 느끼잖아요.
왜냐하면은 그 뜨거운 걸 느끼는 건 피부 표층에만 있거든요.
네.
그 근육 있는 데는 거기서 진피 아니고 이제 거기 근육까지 들어가면 근육에는 차갑고 뜨거운 걸 느끼는 그 신경세포가 없습니다.
진피까지 깊이 들어가면은 못 느끼는 거예요? 아니고. 아, 신경이 없어요.
왜냐하면 그거는 안에 있을 필요가 없거든요. 그러니까 밖에만 있으면 되니까.
아, 네.
그러니까 안에서 익어버려도 모르죠. 그러니까 그거는 초음파는 꼭 우리 치료사가 전문가가 꼭 해가지고 해야지 집에서 초음파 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.
음, 네. 전문가가 꼭 알아서.
그건 잘못하면 크게 다치거든요.
네네. 본인이 뭐 초음파 기계가 혹시 뭐 있다고 해서 집에서 본인이 하시면은 절대 안 된다는 사실.
예. 그건 팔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.
네, 의료기기이니까 뭐 집에서 구하실 수는 없겠죠.
예. 의료기기니까 예, 집에서 못하고 우리 치료사가 또 이제 닥터 처방을 받아가지고 또 초음파 그 자체에 대한 또 부작용들도 있고 또 애들한테도 쓰면 안 돼.
그, 아, 그렇죠.
성장판을 좀 상하게 하고 그러거든요.
아, 네네.
또 이제 그런 게 그렇지만 우리 이제 치료사들이 쓰면은 아주 효과적으로 잘 쓸 수가 있죠.
네. 아, 그렇군요. 그래서 이제 그 근육을 깊이까지 초음파가 들어가서 이완을 시키고 함으로 인해서 이제 통증을 감소하고 하는 물리요법 중에 하나 초음파 요법이 있었고요. 또 다른 그 물리요법은 뭐가 있을까요?
그러니까 이제 초음파를 같은 게 해갖고 이제 조직을 해갖고 운동을 시키기 좋게 만들고요. 또 이제 그리고 또 아는 게 아프니까 오시니까요.
네. 네.
아픈 걸 또 하기 위해서는 또 이제 전기 자극 같은 걸 또 해줄 수가 있죠.
아, 전기 자극.
그 electrical stimulation, 예, 전기를 갖다가 이제 TENS라는 것도 또 많이 아픈 분들은 또 많이 아실 겁니다. TENS라는 것도 있고 또 기계를 써갖고 또 전기 자극을 주는 수가 있거든요.
아, 네.
전기 자극을 왜 주는가 하면은 아픈 게 있으면은 그 아픈 조직에서 아픈 시그널이 그 정보가 올라가서 신경을 쭉 타고 올라와서 뇌에서 느끼는 게 아픈 거거든요.
네, 네. 네. 그렇죠, 그렇죠. 네, 네, 그렇죠.
예, 그러면은 그 아픈 자극이 올라가는 데다가 전기 자극을 주면은 이 둘이서 같이 경쟁을 합니다. 근데 저기 그 신경이 인포메이션이 이렇게 쭉 전달되는데 여기 가는 데마다 이렇게 검문소 같은 게 이렇게 거기 문이 있거든요.
아, 네. 네. 어, 네네.
그 문을 들어가야 되는데 거기에 이제 트래픽이 생기죠.
어, 재밌네요.
좋은 자극이 들어가, 좋은 자극하고 아픈 자극하고 다니면서 같이 이제 경쟁을 해가지고 이제 아픈, 아니, 그러니까 아픈 자극이 많이 못 들어가지요.
네. 네네. 네네네. 아픈 자극을 못 느끼게 해주는 거군요.
좋은 자극이 들어가가지고.
아, 아, 네.
그러면은 조금 덜 아파지죠. 그죠? 그렇게 이용하는 게 거기에 전기 자극이거든요.
아, 아, 그게 전기 자극이에요.
그러니까 이제 배 아플 때 어머니가 이렇게 배를 싹 만지면 좀 덜 아프지요.
네. 네. 아, 네네네.
그게 이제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
그게 그 인체 우리가 모르는 어떤 생체 의학적인 무슨 기가 흘러서 그런 것이 이렇게 닿으면서 아기의 배가 나아진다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.
기가 이제 흐른 것보다는 이제 뭐 먼저 한의학에서는 그렇게 말할지 모르지만 이제 우리 양의에서는 그 신경 전기 자극들이 이렇게 쭉 올라가는데 거기서 그 competition을 시켜 그러니까 둘이서 경쟁을 시켜가지고 아픈 게 올라갈 수 있는 아픈 자극을 조금 덜 느끼게 하죠.
네. 어. 아, 그렇군요. 네네. 덜 느끼게. 네, 그것이 전기 자극이고요.
그래서 이제 전기 자극을 하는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mechanical traction이라는 것도 씁니다.
네. 네.
또 이제 추나요법이라 그러죠.
네, 그건 어떤 건가요?
이제 예.
추나요법. 예.
그러니까 이제 허리가 많이 아프고 목이 아프고 이럴 때는 근육이 꽉 뭉쳐 있거든요.
네. 그렇죠.
그걸 이제 우리 치료사가 스트레칭 해주고 또 환자한테 시켜가지고 또 스트레칭 하라 그러고 하도 되지만 또 하기 또 어떨 때는 손도 많이 들고 하기 때문에
네. 지금 스트레칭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좀 길게 늘려주는 거죠?
당겨주는 거죠.
네, 네, 네.
늘려주는 거죠. 이제 그럴 때는 이제 머신이 잡아 당겨주면 이제 사람 힘이 덜 들고 계속 당길 수가 있죠.
아, 머신으로 하는 거군요.
머신으로. 예, 그러니까 머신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몸을 허리 같으면 허리, 목 같으면 목 같은 걸 이렇게 쭉 당겨줍니다.
머신을 이용해서. 네, 네. 아, 네.
이제 당겨주면은 근육이 이렇게 쭉 잡아 당겨지니까 아주 시원하게 되죠.
시원하죠. 네, 네. 네.
예, 그걸
그러면서 이제 통증도 없어지고 그 근육이 또 부드러워지고.
예. 이제 부드러워지고 나면은 또 근육이 꽉 뭉쳐있던 걸 또 지그시 잡아 당겨주고 나면 그 길이가 좀 늘어나거든요.
아, 네, 네.
그러면 다음에 또 다시 다칠 확률도 적어지고 이제 그래서 이제 그 mechanical traction이라는 걸 하죠.
아,
추나요법이라 그러죠. 예, 이제 예, 그 이제 예.
추나요법. 그걸 추나요법이라고 하네요. 네. 근육을 이렇게 당겨주는 스트레칭하는 기계를 이용해서. 예. 그 다음에는 또 물리치료 방법이 어떤 게 또 있나요?
그러니까 이제 물리치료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운동이고요. 이제 그걸 하기 위해서 또 마사지가 또 통증에 굉장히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또 사람들이 또 잘 아시죠.
네. 그렇죠. 마사지. 네.
이제 마사지를 하고 나면은 거기서 이제 피돌기도 잘 되고 또 근육을 이렇게 넓혀주고 하기 때문에 통증이 많이 경감이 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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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마사지 같은 건 이제 한두 번 받으면 그것이 이제 습관화돼서 안 받으면 막 이렇게 근육이 더 뭉치는 것 같고 찌뿌두하다 뭐 이런 말씀도 들었거든요. 그런 건 뭐 잘못된 상식입니까?
그래서 이제 마사지를 계속 하던 분은 또 이제 그 아픈 원인을 이제 제거해가지고 계속 마사지를 안 받으면 안 된다. 이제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. 이제 본인 자신이 스트레칭하고 운동하고 이제 아픈 걸 다 없애놓고 나면은, 그러니까 근육이 한번 뭉치면 또 계속 뭉치는 성질이 있습니다.
아,
이제 왜냐하면은 풀어놓은 다음에도 자꾸 거기 자극이 있으면은, 그러니까 확 풀어버리면 그 다음에 잘 안 뭉치거든요.
마사지로 풀어놓은 다음에도 또 어떤, 네, 네.
근데 이제 보통 근육들이 한번 꽉 뭉치면 거기 피돌기가 잘 안 돼갖고 아프거든요. 아프면 그 근육이 더 뭉칩니다.
네. 아, 아, 네네.
그러니까 악순환이 되죠. 이제 그걸 이제 마사지를 하든지 물리치료를 하든지 또 평소에 자기가 또 스트레칭을 하든지 또 그런 경우에 또 주사 놓는 방법도 있거든요. 주사를 놔가지고 그 뭉치는 걸 이렇게 확 풀고 나면은 그 다음에 또 잘 안 뭉치고 이제 보통 정상 상태로 만들어 줄 수 있죠.
네.
그러면 다시 또 마사지를 계속 받을 필요가 없죠.
네.
이제 그렇게 이제 보통 사람하고 이제 정상적으로 아픈 걸 느끼지 않는 사람하고 같은 상태로 만들어 놓으면은 그다음에 다시 잘 안 되거든요.
아, 그러네요. 네네. 네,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은 물리치료 방법 중에서 여러 가지 오늘 재미있는 또 좋은 정보 저도 함께 알았는데요. 전기 자극을 통해서 이렇게 아픈 통증을 좀 줄여준다든지 또 뭐 추나요법을 통해서 근육을 기계를 활용해서 근육을 늘림으로 인해서 통증을 줄여주고 또 원인 치료를 병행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물리치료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. 네, 오늘 이 시간 대단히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